너 벚꽃 되게 좋아했잖아.
지금도 좋아해. 과거형으로 물으니까 기분 좀 이상하다. 이유야 많지. 예쁘잖아. 바람 불 때 눈처럼 흩날리는 것도 좋고 잠깐 폈다 지는 것도 좋아. 아, 우리 엄마가 나 임신했을 때 벚나무가 꿈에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더 좋아했나? 모르겠다. 뭐 밤에 가로등 밑에서 보는 것도 기묘하고 좋아.
네가 했던 말 기억나? 벚꽃 폈다 지는 모습이 꼭 너 연애하던 모습이랑 닮았다고 했던 거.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
뭐 우리가 무슨 일 있어야 보는 사이였던가? 서운하네.
서운하게. 그나저나 꿈 얘기는 처음 듣네. 어머니는 잘 계시고?
응. 너랑 헤어졌다니까 박수치면서 좋아하시더라. 너 진짜 싫어했다가 사귈 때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. 웃기지? 요새는 뭐해? 넌 어떻게 한 번을 연락을 안 하냐? 다른 구 남친들은 그렇게들 연락한다던데. 바빴나 봐.
저번에 술 마시고 취해서 니네 집에 갔었어. 막 정신없이 문을 두드리는데 어머님이 나오시더라. 그 얘기 어머님이 안 하시지?
와, 우리 엄마 너 진짜 싫어했나 보다. 그런 말씀 안 하셨는데. 그게 언제야? 그거 가져왔어?
응. 여기.
응.
고마워. 여태 가지고 있었네. 솔직히 버렸을 거라고 생각했어.
음, 아니. 뒤지니까 나오더라고. 근데 그건 갑자기 왜?
너 이거 네가 어떻게 갖게 됐는지 기억나?
어. 내가 네 방 처음 놀러 갔을 때 네가 나한테 줬잖아.
아, 아니야. 네가 너무 예쁘다면서 갖고 싶다고 해서 너한테 거의 뺏기듯이 준 거였어.
그랬나?
응.
근데 그건 갑자기 왜?
여기 벚나무 예쁘지 않아? 나 여기서 꼭 찾고 싶은 벚나무가 있어.
벚나무가 다 똑같지 뭐.
저기 아파트 보이지? 한 이, 삼 층쯤? 저 집에서 지금 창문을 열면 벚나무 가지를 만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지금 창문 열면 나뭇가지가 집 안으로 들어갈지도 몰라.
그러겠네.
근데 내가 찾는 나무는 저 나무는 아니야. 내가 찾는 벚나무는 맞은편에 작은 교회가 하나 있어야 되거든. 근데 그게 어디였는지 나도 기억은 잘 안 나.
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.
맞네. 나도 기억을 잘 못해나, 못하나 보네.
안 하는 걸 수도 있다.
그래, 그럴지도 몰라.
야! 괜찮아? 귀신에 홀린 사람처럼 벚나무에 치였나 이 여자가 왜 이래?
그렇게 보인다니 나쁘진 않네. 네가 이거 가지고 간 날 밤, 그날 좀 울었었어. 너한테 솔직하게 얘기도 못하고 좀 속상했거든.
왜? 너 설마 그거 구남친 거냐?
네가 구 남친이거든요.
아, 그건 맞다. 남자는 맞겠지. 어쩐지 좀 생긴 게 남자 것 같더라.
이거 여기서 주웠었어.
여기서?
여긴 아니고 이 동네 벚나무 아래에서.
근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아니, 아무 일도 없었어.
그거 갑자기 왜 돌려달라고 한 거야? 말해주기 싫으면 말해주지 마. 아, 근데 나는 좀 말해줬으면 좋겠다. 내가 그거 되게 좋아했었거든. 네가 준 거라고. 아, 나 갈까? 그거 돌려달라고 한 거 맞지?
내가 첫사랑 얘기 자주 했었지. 그 사람은 내 이름도 모르고 나와 대화 나눈 적도 없었다고. 한 일 년 정도 열병할 듯이 좋아했었다.
약수역.
아니, 옥수역. 여기.
옥수역.
그 사람 죽었대. 사 년 전에. 내가 너 만나기도 전에. 이 반지 내가 그 사람 짝사랑할 때 얼굴이라도 마주칠까 싶어서 이 동네 배회하다가 주운 거야. 내가 그때 그 사람 미니홈피 자주 들어갔었거든. 그 사람이 자기 집 베란다에서는 벚나무를 만질 수 있다고 글을 올렸더라. 그거 읽고 얼마 안 돼서 여기 왔었어. 옥수동. 그 사람이 여기 살았었거든.
그거 그 사람 거야?
아니, 아마 아니겠지. 이거 주웠을 때 좋아했었어. 어쩌면 그 사람 것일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.
순진했네.
순수했거든.
사실 좀 섬뜩하다, 야.
섬뜩할 건 또 뭐야. 혼자 상상한 건데.
그건 어떻게 알았어?
너? 아, 죽은 거?
어.
올해 벚꽃이 유난히 만개했잖아. 갑자기 그 사람 생각이 나서 그 사람 미니홈피에 들어갔다가 누가 그 사람 대신 글을 올렸더라고. 근데 나 그 주소 아직도 기억하더라. 섬뜩해?
안 됐네.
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너 만날 때 지하철로 옥수동만 지나가면 그렇게 아련했었는데. 못 잃은 사랑 마주치는 것처럼.
못 잃었으니까 아련하지. 첫사랑.
음, 그래. 너 그 성당 누나처럼?
아, 맞네. 그 성당 누나처럼.
이제 벚꽃도 질 테고 다 사라져버렸고. 그래도 첫사랑이었는데 생각나더라. 보고 싶고. 그땐 더 어렸잖아. 순수했었고. 그냥 여기서 이걸 다시 보고 싶었어. 고마워. 가져다줘서.
됐어. 어려운 일이야.
그래도.
근데 있잖아. 나 벚꽃 되게 싫어했어. 지금도 싫어하고. 벚꽃 떨어지는 것도 싫어. 진부해서. 오늘도 너 여기 앉아있는 거 저 멀리서 보는데 싫더라. 잠깐 예쁘기만 하고 금방 떨어지는 벚꽃. 그게 뭐가 그렇게 좋냐? 벚꽃 폈다 지는 거 볼 때마다 네가 나한테 했던 말이 머릿속에 맴돌아. 우리도 그렇게 금방 떨어졌었나. 이상하리만큼 가득 피어나는데 너무 짧고 어느새 변해 있잖아. 아, 난 싫다.
하지만 예쁘잖아.
그런가? 아이, 난 한철 장사 같고 싫어.
난 이때껏 너도 좋아하는 줄 알았어. 벚꽃.
그땐 그랬을지도 모르지. 하, 여기 계속 그렇게 앉아있을 거야?
아니, 충분해.
좀 걸을래?
그래, 그러자.